노인정의 벤츠 소동. 우리 어머니 필순이님은 요즘 귀가 좀 어두우시다. 그날도 평소처럼 노인정에 마시를 가셨다. 근데 하필 어머니가 유난히 싫어하시는 약국집 할머니도 오셨다. 그 약국집 할머니도 귀가 꽤 어두우신데다가 입만 열면 자식 자랑으로 하루를 마감하신다. 그날도 어김없이 자랑이 시작됐다.
아이구, 우리 아들이 최고급 벤츠 세단을 샀는디 매나 좋은지 모르겄어.
All.
그런데 귀가 어두운 우리 어머니는 그걸 또 다르게 들으셨다. 애구저 할망구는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또 자랑이요. 이젠 자랑할 것도 없어서 배추 세단 산 걸 자랑하네. 약국집 할머니도 귀가 어두우시다 보니 어머니 말씀을 또 이상하게 들으셨다. 아만 자랑할 만하지. 그 벤츠가 얼마나 비싼 줄이나 알어. 아이고 그깟 배추가 좋아봤자 배추지 뭐. 배추에 금태라도 둘렀남? 그렇게 둘이서 라벤츠랑 배추미를 놓고 서로 다른 세상에서 열띤 자랑 배틀을 벌이셨다. 노인정은 순식간에 장터가 됐다. 둘 다 목소리는 커지고 옆에서 장기 두던 할아버지들 얼굴에는 점점 짜증이. 결국 노인정의 최고 어르신 왕 할아버지가 장기하를 탁 내려놓으시더니 버럭 소리를 지르셨다. 야 시끄러. 이 할망구들아, 대체 아까부터 왜 자꾸 빤스 세 장 가지고 난리여. 그냥 적당히 입어 적당히. 순간 노인정이 쥐 죽은 듯.